이건가?
그런 것 같은데 근데 왜 이렇게 작지?
아! 구닥!
아이씨, 아파. 아, 그리고 난 물에서 숨을 쉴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와우.
살았다. 숨 잘 쉬어지네.
근데 여긴 도대체 어디요? 궁금해, 궁금해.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가 재단이라는데 왜 이렇게 함정 같지, 이상하게?
하하, 용케 빠져군. 하하, 함정 같다고. 함정이. 우와, 우와. 그럼 빠져나가야겠군.
그럼 빠져나가야겠군.
혹시 여기는 미다. 빠져나가기 엄청 힘들지. 맵지. 우와, 우와.
와, 정말 빠져나가기 힘들겠다. 그럼 시작? 일단 여긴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왼쪽? 일단 가봅시다. 아, 막혔군. 다시 돌아가. 앞으로 쭉 한 다음에 왼쪽 한번 가보자.
가볼까?
두 갈래 길이군.
이쪽으로 가자.
일단 앞으로 가서 가볼까? 두 갈래 길이네.
막혔잖아.
어? 저 뭐야?
이런.
아무튼 다시 가자.
여기로 가면은 길이 있겠지. 내가 이렇게 사거리 완전 쩔주.
이번에 이쪽으로 가볼게요.
아, 여기 옆으로 가면 막힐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옆으로 가서 직진.
야, 길이 여긴가? 아니네.
아르, 나는 tension up.
여긴가?
여기 완전 좋다. 여기 뭔가 발견한 것 같은데.
길이 많이 있는데? 한번 가볼까?
찾았다. 역시 이건가 봐요. Oh my god, I'm God.
두 갈래 길? 나는 오른쪽으로 오! 오, 나이스! 미로 빠져나가기 성공! 예! 아주 쉽구만.
겨우 여기까지 왔네. 여기는 점프맵인가? 아, 내가 소식 일단 해보자. 네 칸 시작부터 4칸 심상치 않아요. 아, 다시 가볼게요. 이건 좀 아니다. 오케이. 여기까지는 쉽지. 아, 어? 네 칸, 네 칸. 야, 어디 갔어, 너? 너 나타나면 죽인다, 너. 아, 겨우 여기까지 왔네.
One hour later.
한 시간이나 걸쳤잖아. 그냥 성공하고. 아, 얘가 올라가 볼게. 아, 올라가는 건 쉽지. 그래서 떨어지면 솔직히 인간 아니다. 아, 역시. 나 또, 뭐, 인피니티 스톤이 박혀 있어서. 어? 여기서 엔딩인가? 야, 얘 어디 갔어, 스바? 괴생명체는 어디 갔지?
미로 다 했다. 아, 겨우 여기까지 왔네. 아, 뭐야? 점프맵이 있어? 잠깐만. 네 칸이라고. 잠깐만. 다시 가자, 다시 가자. 하짜! 나이스! 아!
칼릭도 분명 이랬던 것 같은데. 아무튼 갑시다. 아, 제발. One hours later. 네 칸, 겨우 했네. 아, 한 시간에 걸쳐서 했어. 무슨. 두 칸, 두 칸, Yes! 여기까지 올라가야 되나? 여기서 떨어지면 좀 그럴 것 같은데. 한번 가봅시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 왔다! Yes! 이 사다리는 뭐지? 이제 여기로 가면 되는 건가? 근데 개생명체, 와! 개생명체는 어디 갔지, 근데? 분명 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다이빙 때. 과연 그 괴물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아직도 모르고 있네. 그리고 게다가 그 괴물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조스바 스토리 5탄 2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빠염. 조스바 스토리가 끝난다는 거 아니에요.